자, 지금 논란의 사건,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겠지만 얼마 전에 끔찍한 사건이 하나 있었죠. 바로 인천에서 일어난 층간소음 흉기 난동 사건입니다. 층간소음 문제로 갈등을 빚던 위층집과 아래층집이 위층의 남성이 흉기로 아랫집을 습격한 것을 경찰, 그것도 여경이 테이저건으로 범인을 제압하기는커녕 도망가버리는 희대의 등신 같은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덕분에 이 남성이 휘두른 흉기의 피해자 여성은 목에 칼을 맞는 중상으로 지금 식물인간인 상태라는 말까지 나왔고, 심지어 이 범인을 제압한 건 피해자의 남편과 딸이었던 거죠. 이게 진짜 경찰이 한 행동인지 상상도 못한 일이 이십일 세기 헬조선에서 벌어지고 있던 겁니다. 여튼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로 여경이 문제냐 경찰이 문제냐 요 내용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사건에서 거지 같은 부분만 한 번 더 알아보자면, 피해자가 목을 칼에 찔리는 사태가 일어나고 여경은 정신을 못 차리고 도망쳤으며 남편이 그 소리를 듣고 달려 올라가면서 남경이 동행하길 바랬지만 남경은 따라오지 않았다는, 그래서 피해자 가족이 범인을 잡았다는, 그냥 뭐 이 정도만 봐도 개판이란 건 알 수 있을 정도죠. 이 집단 자체가 존재할 의미가 없다는 소리를 들어도 할 말이 없을 지경입니다. 그럼 이딴 사건이 대체 왜 일어난 걸까요? 여경이 여자라서 문제일까요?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의사 양반 입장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병원에서 갑자기 환자가 숨이 넘어가는 사건이 발생했다고 치죠. 급하게 목이 있는 청진기로 심장과 폐를 청진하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상태입니다. 의사는 곧바로 옆에 간호사에게 응급상황 방송을 띄우라고 말하고 환자 위로 올라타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는 거죠. 겁나가지고 어어어어어 전혀요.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바로 손이 나갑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교육하고 훈련받고 연습했기 때문이죠. 공포? 두려움? 감상에 빠질 틈조차 없습니다. 학생 때부터 실습은 물론이고 의대 실기 시험에서 심폐소생술을 되게 중요하게 보죠. 누구나 갑자기 사람이 죽었다고 생각하면 원래 당연히 당황스러운 거고 어토 K 모드가 되기 마련입니다만, 그런 상황에 K 무쇠마냥 그런 모드에 빠지지 않으려면 실전을 가장한 연습을 수차례나 해야 하죠. 그래야 이성이 감정을 억누르고 더 나아가 생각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게 됩니다. 사실 지금 거리에서 칼든 괴한하고 마주친다면 남자건 여자건 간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기 십상이죠. 매미킴 아저씨도 칼든 괴한을 가장하여서 싸우는 동영상이 있는데 그냥 줄행랑 치는 게 제일 낫다고 인증할 정도니까요. 뭐 존 맥클레인 같은 사람이 무쌍을 찍게 하지만 그거야 뭐 영화에서나 가능한 거지 매미킴도 칼잡이를 상대하기는 쉽, 쉽지가 않을 정도죠. 그럼 어떻게 제압을 하느냐? 총이나 다른 더 강한 무기를 꺼내서 제압을 하면 됩니다. 현장에 있던 여경은 테이저건을 가지고 있었고 동료 경찰은 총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무도 안 썼죠? 기절하고 나서야 쐈다나 뭐라나. 뭐 물론 뭐 과잉 진압이다 뭐다 말이 많다곤 해도 사실은 그것 때문에 머뭇거렸다기보다는 사람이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있고 눈앞에서 칼 들고 위협을 하면 후달리는 건 당연하고 그걸로 쫄려서 뭘 하고 자시고 도망치고 싶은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긴 하죠. 그런데 그런 자연스러운 일을 억눌려서 이겨내는 방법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훈련하는 수밖에 없죠. 하다못해 수험생들도 모의고사를 풀면서 수능시험을 준비를 하고 그 압박감과 분위기를 확인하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견뎌내다가 수능날 당일에 연습한 대로 진행하게 되는 거죠. 비슷한 겁니다. 그럼 지금 경찰들은 제대로 훈련하고 있는 거 생각해보면 여경 훈련 모습만 봐도 어휴, 카메라 도는데 저러고 다니는 중이죠. 이딴 식의 훈련을 좀 더 제대로, 심지어 시트콤에 나온 만큼이라도 돌려주려면 기본적으로 장비를 써서라도 남을 제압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힘이 있어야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체력 검증하는 걸 보면 이게 지금 재활치료하는 건지 눈을 의심하게 되는 거죠. 뭐 그래요. 체력 검증이 모자라도 뭔가 의지가 있다면, 그런 의지로 훈련도 열심히 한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이미 마인드부터가 글러먹었던 거예요. 직장인 전용 에스엔에스에 경찰직 추장인 사람이 대놓고 글을 올리더랍니다. 적당히 살려고 공무원 택한 거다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뭐 사실 아니겠습니까? 다들 몇 년씩 썩어가면서 경찰 공무원 준비를 하죠. 누가 범죄자 잡아주는 용감한 경찰관을 원하겠어요? 그냥 합격률이 좀 더 높은 공무원이 되고 싶었던 거겠죠. 그러니 합격했으니 고생 끝이다. 인생 상한가 어쩌고 하고 있으니 뭐 사명이고 뭐고 없습니다. 그냥 승진만 하면 그만이니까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여경을 비율을 강제로 늘려버렸으니까 얘네들 마인드가 어쩌겠어요. 거기다 똥팔육 스윗한남 증진들이 아이고 여성분들 둥가둥가 이러면서 홍보사진 잘 찍으면 자기가 몸 상태 안 좋아서 코로나 검사 받은 건데 선제적 코로나 검사했다고 표창하라고 승진을 막 시키죠. 그러니 몇 일만 나면 여경 미담쇼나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진짜로 일하고 다니시는 여성이든 남성이든 진짜 경찰들은 그런 거 보기만 해도 막 기분이 막 생식기 같아지는 거죠. 얻어 터져가면서 범인 잡아도 미담 사진 하나로 먼저 승진이라니 누가 열심히 하겠습니까? 대충 하고 싶겠죠. 그러니 정리해보면 훈련이 필요한데 훈련은 개판이고, 그럼 훈련받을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사람 뽑았느냐? 아니요, 전혀. 아주 그냥 개판이죠. 그럼 걔네들 마인드라도 괜찮느냐 하면 썩은 마인드 천지라는 거죠. 조직 내부도 개판이니 진짜 열심히 하려는 사람 진이나 빼는 퇴물 집단이 되어간다는 겁니다. 범인 두고 도망치는 여경은 사실 자질이 부족하고 필요 없는 인력이죠. 그럼 이런 사람을 뽑는 것부터가 문제고요. 뽑았더라도 훈련을 통해서 기본적인 걸 할 수 있도록 맞춰주도록 해야 되는데 마인드는 이미 개판이고 하... 가슴이 웅장해지기는커녕 그냥 답답합니다. 어디서부터 고쳐나가야 할지 하나도 감이 안 잡혀요. 이 사건으로 또 서장은 직위해제, 문제의 오토케이 여경과 남경은 감찰조사에 들어갔다는데 뭐 흐지부지 되겠죠. 근본적인 문제를 바꾸려고는 하지 않을 테니까요. 이래나 저래나 빡이 칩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끝!